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한 내 집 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이십 대 이연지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 근교 드라이브 코스로도 정말 유명한 이천 산수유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산이 위치해 있어서 아, 지금 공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요, 총 스물여섯 개의 집이 있는 대단지입니다. 그럼 오늘 보여드릴 집도 얼마나 매력적일지 기대되시죠? 그럼 기본 정보부터 함께 보여드릴게요. 고고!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해 있으며 단지 바로 옆에 원적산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는 삼에서 오 킬로미터 내외에 위치해 있고요. 단지 내 한 필지는 전체 놀이터 공간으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도 너무 좋겠어요. A타입 대지 팔십 평, 도로 이십 평, 총 약 백 평이고요. B타입은 대지 육십이 평, 도로 십육 평으로 약 칠십팔 평, 그리고 C타입은 평수와 디자인 원하시는 대로 건축 가능하십니다. 개별 문의 주세요. 오늘은 B타입 보여드릴게요. B타입 분양가는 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지상 삼 층 필로티 구조로 일 층은 철콘, 이, 삼 층은 목조로 건축되었습니다. 일 층에 주차장과 멀티룸, 이 층에 안방, 거실, 주방과 욕실 두 개, 삼 층은 방 두 개, 욕실 한 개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중앙벌크 엘피지, 오폐수 직관이고요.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 포함입니다. 아, 그리고 벽돌 외장, 싱크대, 마루색은 선택 가능합니다. 자, 기본 정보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은요, 필로티 구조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 필로티 구조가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님들 계실 것 같아요. 필로티 구조는요, 대표적으로 빌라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것처럼 일 층은요, 주차 공간이고요. 메인 집은 이 층부터 시작된다는 그런 구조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늘 보여드리는 B타입은요, 기본 주차 공간 두 대, 그리고 A타입은요, 세 대입니다. 추가로 이쪽 필로티 공간에 수도가 있어서 필로티 주차장 공간 안에서 바로 네 차, 세 차 가능하고요. 필로티 구조의 장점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눈이나 비 오는 날에요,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차를 대는 효과처럼 눈이나 비 맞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필로티 구조는요, 집의 거실이 이 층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사람들이 거리를 돌아다녀도 내 집 거실을 들여다볼 수 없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멀티룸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필로티 공간 주차장 통해서 멀티룸으로 바로 들어왔습니다. 이 공간은요, 일 층에 있는 공간입니다. 굉장히 여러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아이들이 있으신 집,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 놀이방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영화관, 영화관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사무적인 업무를 볼 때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홈 오피스로 꾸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아니면 손님들, 손님분들 맞는 게스트룸으로는 어떠세요? 센스 있게 보조주방, 전기 쿡탑까지 설치되어 있는 보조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멀티룸도요, 기본적으로 바닥 난방 시공이 돼 있어서요, 지금 밖에서 딱 들어오자마자 따뜻한 기운이 있어요. 자, 이 문은 어디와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나가볼게요. 자, 바로 신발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요, 주차 공간에서 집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 나 있습니다. 한 공간은 현관문과 바로 이어지고요. 한 공간은 멀티룸과 이어집니다. 뒤돌아보시면요, 바로 일 층의 화장실 공간, 여기는 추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이따가 보여드릴 거지만 삼 층에 각 방에 화장실 한 개씩 딸려 있어요. 그런데 삼 층에 굳이 화장실이 두 개까지 필요 없다 하시는 고객님들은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 층에 화장실을 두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집의 메인인 이 층 본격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요, 멀바우 집성목 이용해서 시공했습니다. 자, 계단 바로 올라오시면요, 이쪽에는요, 일괄소등 스위치 있는데요. 이 층과 삼 층 개별적으로 불을 켜고 끌 수 있는 일괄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자, 이 층입니다. 여기부터가 바로 이 집의 메인인데요. 거실과 주방, 안방 모두 다 있으니까 지금부터 더 꼼꼼히 살펴봐 주세요. 먼저 이 안쪽 보실게요. 이 공간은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한 다용도실입니다. 보니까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산수유마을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자재 아닌가요? 보시는 것과 같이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고요. 공간이 넉넉해서 서브 냉장고 하나 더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주방 쪽 가볼게요. 자, 바로 이 집의 주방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깔끔한 구조로 잘 빠졌어요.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요. 전기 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에요. 전기 쿡탑과 후드 모두 하츠 제품입니다. 또 오시면 싱크볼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즘은 사각 싱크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각 싱크볼이 좋은 게 굉장히 넓이도 깊은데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넓기 때문에 사각 싱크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이 공간은 냉장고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동선 따라서 이동할게요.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 있는 공간은요, 바로 간이창고입니다. 지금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공간을 내놨는데 아쉽게도 열진 못하고요. 그냥 이제 확인만 해주세요. 이어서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도 딱 잘 트여 있어요. 지금 거실의 창호는요, 독일식 창호 사용했습니다. 이 집은요, 이렇게 가로픽스 창이 많이 나 있더라고요. 자, 그럼 테라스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테라스 굉장히 넓죠? 와, 원적산 전경 보이시나요? 자, 테라스 데크는요, 방킬라이라는 자재입니다. 방킬라이 데크는요, 일반 방부목보다 훨씬 관리하기도 쉽고 변형이 적고 튼튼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딱 보기에도 깔끔하고 튼튼하죠? 자, 이렇게 쾌적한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자, 이 층에 방 하나가 있어서요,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 층의 방입니다. 깔끔하죠? 자, 이 층 방에서도 원적산 전경 쫙 보이시죠? 자, 시스템 에어컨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 집도 마찬가지로요, 개별 난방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도 각 방마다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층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집 화장실 인테리어 정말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화이트 마블 무늬 타일과요, 골드 포인트로 지금 화장실 인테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되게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라서 어, 화장실 들어왔을 때 아, 인테리어 진짜 깔끔하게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제 삼 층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계단은요, 마찬가지로 멀바우 사용했고요. 올라오는 길에 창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창에서도 역시 원적산 view 너무 예뻐요. 자, 바로 삼 층 공간입니다. 와, 진짜 지금 애초에 건축하실 때도요, 층고를 높이려고 위쪽으로 높게 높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개방감도 엄청나고요. 딱 트여있는 느낌 너무 좋습니다. 자, 삼 층의 전체적인 공용 공간인데요. 픽스창도 기역자로 내놨어요. view 보기에 너무 좋은 구조죠? 와, 진짜 예뻐요, 여기 있는 view가. 그리고 추가로 여기 디퓨저 놓으신 것처럼 여기에 다른 장식품이나 화분 같은 거 놓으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요즘 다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여기서 차 한잔 하시는 건 어떠세요? 자, 삼 층도요. 삼 층 바닥, 삼 층 거실 바닥만 개별적으로 난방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 층에서 올라오자마자 지금 전등 스위치와 함께 개별 난방 조절 스위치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삼 층 방 이어서 두 개 보여드릴게요. 자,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화장실이 방에 딸려 있습니다. 삼 층의 각 방에 화장실이 하나씩 같이 딸려 있어요. 근데 굳이 삼 층에 두 개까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화장실 하나를 일 층으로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 아래층에서는 화이트와 골드 포인트였는데 이쪽은 화이트와 블랙으로 포인트 줬네요. 그럼 바로 옆에 있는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바로 옆방입니다. 아, 이 옆방도 진짜 굉장히 넓게 잘 빠졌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전 저 픽스창이 진짜 센스 있는 것 같아요. 딱 높이도요, 원적산이 딱 보이는 위치에 나 있거든요. 아침마다 해가 쫙 들어오는데 원적산이 보이면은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요, 기본 옵션이 붙박이장이 있어요. 붙박이장 굉장히 넓게 지금 시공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모델하우스는 지금 방을 조금 넓어 보이기 위해서 따로 추가로 가벽을 설치하진 않았는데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 설치하셔서 아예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 공간 하나 더 있는데 함께 가-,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화이트와 블랙 컬러로 인테리어 포인트 줬습니다.
아, 진짜 화장실 인테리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오늘 이천시 백사면 소재의 전원주택 함께 보셨습니다. 보면서 느끼는 건 이 집이 산수유마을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고객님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집 바로 옆에는요, 원적산 둘레길 산책 가능한 산책로도 바로 옆에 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맑은 공기 마시면서 산책하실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원적산에 맑은 정기 받으시면서 전원주택 생활하고 싶으신 고객님들, 빨리 먼저 연락 주셔서 좋은 자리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방문 예약은 아래 댓글이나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지금까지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